자, 오늘의 게임 I'm on observation duty 6입니다. 약간 이제 또 틀린 그림 찾기랑 비슷한데 중간중간 약간 갑툭튀 요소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스마일 데이 휴지 3개, 4개인가? 4개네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도 기억하셔야 돼요. 어? 이렇게 하면은 그냥 리포트가 되는 건가? 어, 야! 야, 리포트 화면 뭐? 리포트 화면이 너무 무서워요. 헉! 야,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진짜 뭐가 달라진지 하나도 모르겠어. 님들 도와줘요. 이거 원래 있었나? 이거 원래 없지 않았나? 오, 쉣. 카페. 이거 원래 아니랬는데? 이것도 다 달라졌네. 어, 씨발, 누구세요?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와, 개소름 돋았어. 와, 저 어떻게 저기다가 몸을 갖다 넣어놓을 수가 있지? 기발하다, 진짜. 아, 근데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 어? 아니, 이거 죄송한데 엎으셨으면 치우셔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엎었으면 치워야 될 거 아니야. 다음부터는 치우세요. 아니, 근데 여기 방에서 찾은 게 하나도 없는 게 조금 의심스럽긴 해. 접시가 갑자기 많아진 것 같아. 이 기분 탓들을 어떡하지 진짜? 카페 천장 원래 열려 있었나요? 카페 천장이 어디에 열려 있어? 아, 깜짝이야! 아, 문 열 거면은 노크하고 해주세요. 죄송한데. 근데 사람보다 사물 움직이는 게 더 무서운 것 같아. 침대 이불을 원래 저렇게 볼록했나? 어디? 왜? 어디? 어! 언제 봤어요? 왜 나는 못 봤지? 아니, 단기 기억 상실증 뭐 그런 거 아니야, 나? 씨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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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주세요. 어, 누구세요? 누군데 여기 누구 계세요? 집에 가서 주무세요. 하셨나 보다. 아저씨 제발 똥 쌀 거면 집에 가셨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고스트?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브금이지? 아니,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직접 노래를 불러서 덮자고? 誰もが目を奪われてく君は完璧な完璧なアイドル愛してるで.
아, 예! 캬. 하드 하자고? 다른 맵 안 하고 이거 하드를 하자고? 객실 모니터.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백비트 감사합니다. 객실이 어디지? 여기에 모니터가 있다고? 모니터? 하나 없어진 건가? 아닌데요? 왜 구라까? 죽고 싶어? 죽고 싶니? 죽고 싶니? 아직 확실히 초반이라 그런지 아직 뭐, 이거 커피 머신이 왜 뒤로 가 있죠? 원래 이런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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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거 뭐야? 아, 잘못 신고하면 에러 난다고. 아, 뭐 하드 모드는 뭐 에러 그런 게 있는 건가? 케이크에 접시가 없다고? 이거 뭐 샌드위치 아니야? 원래 없었지 않았나? 이씨, 야, 죽고 싶어? 신중하게 안 해? 블루 스크린 뜰 때마다 눈 아파 죽겠으니까 신중하게 부탁드려요. 근데 하드 모드라고 해가지고 막 되게 막 순식간에 막 바바바바바바 그 정도는 아니네. 어! 어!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어? 뭐가 문제지? 저거 많다는 거 아니야 저거? 뭐지? 뭐가 없어졌지? 뭐가 없어졌지? 어떻게 저거랑 똑같은. 아! 깜짝이야! 작년! 아, 죄송합니다. 아, 깜짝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이쯤 되면은 뭐 하나 찾을만한데 이 정도라고? USB. 어? 근데 시작했는데 뭐 달라지는 게 없는데? 진짜 다른 게 없는데? 우와. 커피 드시러 오셨어요? 죄송한데 저희가 커피 기계가 다 마감해가지고 다음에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 조종실에다가 대가리 박는 외계인이 진짜 진짜 자꾸 내 심장을 자꾸 쫄깃하게 만들어. 중앙 제어판도 바뀌었다고? 뭐 말하는 거야? 이거? 이거? 이게? 아, 6개짜리 이거. 아, 이거? 이거 맞는데? 그 방향으로 돼 있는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어떻게 찾아? 난 그냥 저 상태로 믿었는데? 그대로군. 만족스러워 이러고 있었는데. 어머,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아, 이것만 뭐야 아니래잖아! 아, 아쉽네요 이러고 있네. 야! 내가 방향을 다 외웠는데. 아니 이거 정치질 개질이네. 가스라이팅 오지게 당했어. 님 저거 바뀌었음 바뀌었음. 팔랑귀여가지고 또. 야! 말하는 대로! 아니 진짜 뭐 바뀌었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니! 아니! 야 이거 개어려워! 접시가 원래 여기가 높았나? 여기가 높지 않았나? <gasps> 어? 이거 뭐야? 눈알이야? 눈알이 있는데? 어? 캐리어. Good. 아! 깜짝이야! 놀래라. 세상이야, 고스트! 시시시. 기야! 똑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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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까!
아, 뭐? 저 뭘로 해야 돼? 저 호텔 왜 이렇게 넓어? 빨강 파랑 파랑 파랑. 여기 위에 동상 있어요. 여기 캐리어 2개. 하수구 여기. 헉, 우리를 떠나세요 당장. 무서워. 누구세요? 미치셨어요? 깜짝이야 이씨. 어? 모자 색깔 원래 이거였나? 좋대. 이렇게 기분 탓인가? 점점 멀어지는 것 같냐? <laughs> 바에 파랗게 빈. 우와! 아, 근데 이거 게임 오버가 더 심장 하는 것 같아. 아니 이거 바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어지러운 것 같아. 저 상호작용 요소들이 너무 많으니까. 아! 새끼야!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와! 전기 의자 앉았네. 아! 아 깜짝이야. 예. 예. 엄마. 아! 아 꺼져! 죄송해요. 전 남자 좋아해가지고요. 3시. 아. 로비가. 우와 누구세요? 제발 이거 누군데? 이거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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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아 제발 꺼져! 아 내가 너 때문에 아까 전판 말아먹었어 새끼야! 뭐야 너 뭔데? 그래서 너 뭔데? 너 고스트야? 아니 뭐 이거 다 안 되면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지 모르겠어. 아 뭐? 아 그냥 닥치고 그냥 택시 타고 꺼져! 아니 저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저거? 다가가기 전에 먼저 클릭을 하라고? 저걸 다 해봤는데 안 된다는 건 노답이라는 것이지. 아 그래도 오늘 알차게 일했다.